모험 하멜른에서 파밍하는 이유가 무엇일까? 그것은 마력결정과 라이언 코크스라는 성장 재화 아이템을 많지도 적지도 않게 구하면서 성장에 큰 도움이 되는 유니크 카드인 피터 카드도 얻고 싶은 마음에 하멜른에서 파밍을 한다. 그러나 피터 카드가 나오지 않는다면 피로도 손해가 막심하다. 왜냐면 라코는 산등성이에 밀리고 결정은 타도에 밀리기 때문이다. 그래서 나는 피터 카드가 나오는 기대를 완전히 버리고 마력결정을 우선시하여 타도로 향했다. 그렇게 열심히 성장 재화를 파밍하는 와중에 타도보다 더 좋은 마력결정 파밍 지역이 발견되었다. 바로 브왕가의 수련장이다. 솔직히 아무 생각 없이 부왕가에서 파밍하면 되지만 나는 여기서 궁금증이 생겼다. 마력결정 수급 차이가 어느 정도일까? 피로도 100 기준이며 5일간 비교를 했다. 본캐는 부왕가, 부캐는 타도로 향했고 지옥에 끌려간다면 지옥 무리들만 잡고 보스방까지 가지 않았다. 결과는 부왕가가 평균 8개 정도 더 드랍했다. 확실히 마력결정 수급은 부왕가가 더 좋았다. 좋다. 그렇다면 이것도 궁금할 것이다. 라이언 코크스 개수도 차이가 있을까? 개인적으로 타도가 라코 수급은 더 많길 바랬는데 결과는 차이가 없었다라는 것이다. 타도에 투자한 내 피로도가 악받기 시작했다. 마치면 결론을 내리겠다. 부왕가와 타도에서 얻은 라코 평균은 90개이며 부왕가의 마력결정 평균은 76개, 타도의 마력결정 평균은 68개이다. 아 맞다. 부왕가 사자방 런이라는 작업이 있다. 사자방 런은 사자까지만 잡고 던전을 재시도하는 방법인데 피로도 6만 소모하여 극한의 마력결정 파밍 방법이다. 그러나 보스방을 클리어하지 않고 나가니 클리어 보상과 각종 골드 수급용 잡템을 먹지 못해 골드와 무큐의 누수가 생긴다는 점은 알아두자. 일반 유저는 따라하다가 가랑이 찢어진다.